이 지지직 소리가 게임에서 나는 건가? 진짜 처음은 이게 좀. 유클레스 되는 건가? This is the Monaco Grand Prix. And it's lights out and away we go. 뱅마코가 뭐지 이거? 뱅마코 뭐 아니? 아니. 야. 야? 얌마? 얌마? 뭐지 이건? 어? 어? 아니. 와. 왜또 백마커요? 아 제발. <laughs> 제가 볼땐 백마커들 막스한테돈 받았어요 이 정도면 돈 받은 거 확실해 어택 어그레시드 푸쉬 아웃사이드로 실패했는데 올라가는 시킨에서 인사이드로 패스 업가당한 것만큼만 손실을 봤으니까 요거 살짝 오90오 With the Azerbaijan Grand Prix. And it's lights out, and away we go. Safety card deployed, Safety card deployed. Yellow ahead, yellow ahead. Copy. 아, 피아스트림 무조건 스탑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네. 만약에 SC가 안 끝난다 한들 그럼 순위가 그대로인 거니까. 스탑. What in this lap? 두랩은 두랩이나 달린다고? 피아스트리 한대 추월했고요. 가볍게 페라시 추월하고, 사인치까지 This is the final lap. 러셀이 너한테 포디움까지 바쳤어, 제발. 피아스트리랑 러셀 위치를 바꿔주는 건 맞았는데 아픈데? 아쉽게 피아스트리가 추월을 성공시키진 못했네요. 개발 끝.